아멘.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신앙생활 잘하고 못하고 기준을 여러 가지로 둘 수 있겠지요. 어떤 사람은 기도 응답이 척척되고, 어떤 사람은 열매가 있고 헌신 봉사 잘하고, 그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명절이 다가오잖아요. 명절이 다가오면 자식들이 부모들은 선물도 드리고 용돈도 드립니다. 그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근데 자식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뭡니까? 평상시 부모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 봉사도 잘하고, 하나님 앞에요 기도 생활도 잘하고, 말씀도 가까이 하고, 뭐 대단한 헌신도 중요하지만 평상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걸 보면요, 신앙생활을 잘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더 하나 물어보십시다. 여러분 신앙생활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절대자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아버지 같습니까? 아, 그분이 나의 아버지다. 야, 역시 우리 아버지다. 느껴진 적 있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보십시오. 언제 한 번은요, 우리 막내가 지 사진하고 내 사진하고 두 개를 <laughs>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가져와가지고요, 아빠 닮았어? 뭐가 닮았어? 뭐 시비 걸듯이 그러더라고요. 누가 봐도 닮았어요. 여러분이요, 하나님과 여러분과 관계가 아, 아버지 자녀 관계다 라고 느껴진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자신이 혹은 다른 사람이 역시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야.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잖아요. 무쇠부지하고 무소부지하고 그 아들 맞습니까? 절대 주권을 가지고 모든 걸 가졌잖아요. 그 아들 맞습니까? 그런 것 같습니까? 아니, 그분이 여러분 아버지 같아요? 아버지 맞는데, 아버지 맞는데, 자식 맞는데 왜 그리 안 보일까요? 평상시 관계입니다. 누가 봐도 백안나 권사하고 우리 저 전사님하고 엄마 딸 맞지? 평상시 관계. 이게 엄마를 봐도 인사도 안 하고, 엄마가 자식 보고도 반가워도 안 하고, 아무리 봐도 엄마 자식 아닌 줄 알았어. 누가 봤을 때. 평상시 관계입니다. 여러분이 평상시 하나님과 교제도 안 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도 않고, 도대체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는데, 하나님은 그토록 은혜 베풀거나 하고 축복하기 원하신다는데, 도대체 하나님의 은혜가 없고 축복이 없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고, 평상시 관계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요, 창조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시면 끝납니다. 근데요, 부모 자식 간에 마치 남을 쳐다보듯이, 마치 북한 괴뢰군이라도 온 것처럼 쳐다보듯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뭔가 너무 거리감이 있고요. 여러분 그거 압니까? 부부지간에, 부모지간에, 부모 자식지간에, 또 목사 성도지간에 소통이 원만하지 않죠. 그 인생 잘된 인간 없습니다. 자식이 부모를 부모로 여기지 않고 부모가 자식을 자식으로 여기지 않고 가정이 화목하지 않는데 뭐가 일이 잘 된다? 그러는 법이 없습니다. 영적인 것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아무리 봐도 우리 아버지 맞아. 역시 멋쟁이야. 역시 자비롭고 선하심과 그 인자심이 영원하시도다. 아무리 봐도 내가 내 인생을 보고요, 내 자신을 보고 삶을 환경을 봐도 교회를 봐도 우리 성도를 봐도 나보다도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 성도를 나보다 더 잘 챙기셔. 성도들의 가정, 직장, 산업, 자녀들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더 잘 챙기셔. 보여야 됩니다. 다시 얘기해 볼까요? 그냥 지나갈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 어떻습니까? 아버지 자녀 맞습니까? 맞는 것 같아요. 왜냐? 원래 냉랭했으니까. 육신의 부모하고도 냉랭했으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냉랭한 거 역시 아버지 자식 맞는 것 같습니까? <laughs> 어떻습니까? 아버지 맞습니까? 우리 아버지께 가면요, 그분은 내게 모든 것을 다 주셔. 맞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이고 모든 겁니다. 모든 겁니다. 어느 정도냐? 부모는 자식과 함께하면 행복합니다. 다른 뭐 자식들이 뭐 잘하고 잘 나가고 뭐 성공하고 그러면 좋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평상시 부모 자식과 관계가 좋지 않아요. 자식이 안 부담돼 좋습니다. 한 이 주 전인가요? 철야예배 끝나고 갔는데 막내가 있더라고요. 금요 철야예배 끝나고 아들 라면 하나 끓여봐. 기꺼이 끓이면 둘이서 라면 하나 가지고 먹는 내 생애 최고의 행복한 순간입니다. 막둥이하고 라면 먹는 거야. 라면 먹으면서 티비 보는 거야. 최고 행복합니다. 뭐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행복해. 뭐가 그래. 아들하고 라면 먹는 게 제일 행복하단께. 새벽 기도 시간이 행복해요. 맨날 담임 목사님 오나 안 오나 체크하고 있는데 부모는요, 자식과 함께하면 행복합니다. 자식이 잘해줘서 그렇지 않습니다. 함께 부모 자식 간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다, 관계가 원활하지 않다. 여러분요, 아무리 돈 많이 갖다 주고 아무리요 선물 줘도요, 부모 마음은 괴롭습니다. 그거 압니까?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 서, 그렇게 이쁘게 키운 손자 손녀가 있어요. 큰아들 손자 손녀 다 소용없대. 새끼들이 전화 한 통 안 한다. 다 소용없다는 거예요. 새끼들이 전화 한 통 안 한다는 거예요. 평상시에 전화 한 통 안 하면서 돈 봉투 갖다 쓱 내민다. 좋아할 것 같습니까? 부모가. 주니까 받겠지요. 필요할 때 쓸 때가 있겠으니까. 궁하니까 받겠죠. 마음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식들이 몰라요. 얼마든지 작은 것 가지고요, 부모를 기쁘게 하고 행복하고 있었다. 모릅니다, 자식들. 왜냐? 부모가 안 돼봤어. 부모가 돼봐야 알아. 하나님과 관계 똑같습니다. 대단한 헌신? 정말 아무것도 없어도 믿음 고백하면요, 얼마나요. 전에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버지하고 짜장면 먹으러, 짜장면. 짜장면 한 그릇 얼마요? 얼마? 만 원도 안 돼. 아버지한테 그랬다니까. 돈은 없어도 아버지는 최고로 맛있는 거 먹을 자격이 있어. 그래봤자 얼마겠어요? 왜냐? 나를 이만큼 잘 키웠잖아. 여러분, 평상시 하나님과 관계 믿음의 고백 가지고요, 얼마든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어요. 근데요, 내 기준, 내 틀, 그것도 그 창세 삼 장에 찌든 거, 거기에 찌들어 가지고요, 말끝마다 은혜가 안 되고 믿음의 고백이 아니고, 그러면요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 다 있는데 못 갖다 쓰는 거예요. 못 누리는 거예요. 눈앞에 있는 거 그거 뭐, 여러분 기억납니까? 보세요. 실제니까요. 우리 교회 내가 타고 왔는데, 이 개척교회 타고 왔는데요, 내가 재정복을 오자마자 받아봤어요. 내 사례비 줄 형편이 안 돼요. 근데 그러면 담임 목사 사례비를 얼마 주면 됩니까? 근데 얼마 책정했어요. 이 교회 왔더니 사례, 재정 상태가 어떠냐? 원래 계시던 전도사님 사례비 주고, 전도사님 자녀, 자녀 교육비 주고, 도서비 주고, 기숙사비 주고, 내게 없어요.
그래서 출발했어요. 얼마 측정하고. 그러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한 번도 경험을 했거든. 나는 부교역자 때 보너스 받아본 적이 없다. 우리 전도사님 보너스 주자. 아니, 보너스를 줘야 명절을 셀 것 아니냐. 여름에 휴가를 갈 것 아니냐. 책정했어요. 내 거 사례비도 없는데 그래도 책정했어요. 전도사님 그 책정하니까 담임 목사께서 당연히 같이 책정했겠죠. 그리고 일 년 지났습니다. 한 달도 안 밀렸어요. 사례비가 한 달도 안 밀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입니다. 목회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남자 목사 서희가 온대요. 내 사례비 겨우 나왔는데 어떡합니까? 그때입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어떻게 감동하시냐. 하나님이 주의 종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이 교회를 보내고 싶어 하시는데 네가 왜 걱정하냐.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보내시면 하나님이 책임질 게 아니야. 이 교회 주인이 하나님이라며. 그때입니다. 과감하게 세 명을 받았어요. 당장에 첫 달부터 사례비가 세 명 사례비 어디서 뚝 떨어집니까? 늘 사례비 현금 들어온, 헌금 들어온 게 뻔한데. 그래도 했어요. 우리 교회가 바르게 전도운동하는 교회라는 증거를 하나님이요, 첫 달부터 사례비 안 밀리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년째 목회를 마쳤는데요, 사례비 밀린 거 없습니다. 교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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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 대출 이자 못 낸 거 없습니다. 깔끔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그때 내가 눈치챘습니다. 하나님이 제 마음에 그러시더라고. 뭐라 그랬냐? 이양희 목사야, 하늘 보좌에 어마어마한 경제가 있다. 근데 여수에 있는 성도들이 아무도 안 갖다 쓴다. 제 마음에 하신 메시지입니다. 그때 눈치 딱 채고 그때부터 쓰기 시작했어요. 여러저리 계산하면 못합니다. 씁니다. 왜냐? 예수님이요, 인자가 올 때 네 믿음을 보겠느냐 그랬어요. 저는요, 하나님 앞에 가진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저는 살 겁니다. 지금도 교회에 들어오는 헌금 쳐다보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대출 이자 내고 교역자들 사례주고 뭐 뭐 관리하고 못합니다. 자동차 관리하고 못합니다. 저는 그렇게 신앙생활 하실 겁니다. 한 번 사는 인생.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요, 역시 우리 아버지.
야, 하나님 아버지께는 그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분은 나의 선한 목자다. 어제도 중요한 기도 제목이 하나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사활을 걸어야 될 만큼의 시편 이십삼 편 찬양을 틀어놓고 차 안에서 기도를 붙었습니다. 차 안에서 기도를 붙어도 결국 응답이 안 됐어요. 내 뜻대로. 근데요, 가만히 묵상했어요. 아니다. 하나님은 진짜 응답을 주실 것이다. 지금 이 순간의 응답이 아니지, 내 기준의 응답이 아니지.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축복으로 바꾸실 것이다. 아멘입니까? 그리고 믿음 고백하고 탁 털어버렸어요. 응답 안 했거든요. 털어버렸어요. 당장에 하나님 내 마음에 뭐 주시냐니까 참된 평안과 감사 주셨어요. 그리고 저는 또 걸어갈 겁니다. 언약의 여정을. 지나가 보면 하나님이 그때 그 문제가 안 왔다면 큰일 날 뻔했다 싶을 만큼 문제를 축복으로 바꾸신 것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무응답이 참 응답이었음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간증할 날이 오겠지요. 간증할 날이. 제게는요, 여수 와서 목회하면서 간증거리 얼마나 많은데요. 다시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온전한 사람은요, 자식과의 관계 온전하고 부모의 관계 온전하고요, 또 형제 간의 관계도 온전하고요, 성도 간의 관계도 온전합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아무리 봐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영적 아버지. 영적이라는 단어는 사실 붙일 필요가 없어요. 우리 존재 자체가 영적인데요. 영적이라는 단어 붙일, 우리 아버지. 육신의 아버지 이상으로 참 아버지. 아멘입니까? 아버지라고 느끼는데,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단 일초도 망설임이 없어야 되고요. 아무런 거리낌이 없어야 되고요. 아무런 조건도 없어요. 그게요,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부르는데요, 일초도 망설임이 없어야 돼요. 습관으로 불렀던 것 말고 역시 우리 아빠. 지금도 생생합니다. 강남에, 서울 강남에 교회 다닐 텐데요. 우리 유치부 선생님이요. 남편도 서울대 농대를 나왔어요. 그래서 저 원당에서 뭡니까? 그 말 키우는 거, 그거 해요.
근데 이 선생님이 기도시키면요, 하나님 아빠, 아빠라 불러요. 그게 너무 어색하지 않고 너무 듣기 좋아요. 하나님 아빠. 그리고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영, 아들의 영을 우리 안에 부어주셔서 우리를 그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로 부른다고 그랬어요. 바울의 고백. 자, 대체 애비라는 인간이 나타나지도 않습니까? <laughs> 여러분 삶 속에 애비라는 인간이 도대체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애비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그리 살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데 왜 이렇게 힘듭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 한번 하는데 왜 이렇게 힘듭니까? 편안하게 부를 수 있어야 되는데 아버지께 기도하는 게 애쓰고 용을 써야 돼요. 왜냐? 다른 것으로 각인돼가지고 세상 것으로 찌들어가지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너무 어색해요. 여러분 자식이 태어났는데 아빠라고 부르는 게 너무 어색해요. 나는 지금도 생각합니다. 약 이십오 년 전입니다. 우리 큰아이가 누워만 있다가 돌이 지나서 돌이 지나서 자기 다리에 힘이 생겨가지고 자기 발로 거실을 걸어서 아장아장 기뚱기뚱 걸어서 내 품에 안기던 순간 꼴에 지기 애비라고 지가 한 일 년간 지켜, 지켜본 게 아비인가 보지. 그 순간을 잊지 못합니다. 지금도 애비라고. 여러분 자식이 태어났는데요, 이게 애비인지 애미인지 도대체가 나타나질 않아가지고 부모 간에 든 정도 없고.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안 좋지요. 뭡니까? 왜 안 좋습니까? 그 사람의 기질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그 사람의 영적 상태입니다. 그 기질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고 자식과의 관계도 그렇고 성도 간의 관계도 그렇고 세상에 나가서 관계도 그렇고 그 사람 자기 기질대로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원만하죠. 세상에 나가서도 원만합니다. 가정에 가서도 원만합니다. 교회에 와서도 원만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화목하죠. 그래서요, 시편 기자는 뭐라 했냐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그랬어요. 왜냐? 하나님 당신이 복이라. 일주일에 한 번씩 어머니 집에를 갑니다. 가면요, 당연히 나는 예측하고 갑니다. 코로나 뉴스 보고 계시겠지. 몰라요. 내가 올 때만 그런지요. 가보면요, 대빼기 안경 이렇게 해가지고요, 성경 보고 있고, 요 메시지, 우리 교회 주일 메시지잖아요. 요 갖다 놓고 읽으면서 기도하고 계시고.
내가 가만히 보면서 어찌 텔레비 안 보고 계시고 저러실까 하면서 나 같으면 텔레비 보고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요, 여러분과 하나님과 관계 어떻습니까? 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더 밀접하잖아요. 그러면 알게 됩니다. 뭘 말할까? 그분이 내 인생의 최고의 스승 되시고 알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의 스승 되신 거 모르겠죠? 모르겠죠? 왜냐? 도대체가 들으려고 안 하니까요. 가르침을 배우려고 안 하니까요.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귀를 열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생각나게 하십니다. 나의 참 스승입니다. 바울이 디모데후서 삼 장 이런 표현했어요. 사람들이 자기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둔다 그랬어요. 자기 만족을 위해서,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세상에서 쾌락과 세상 성공을 위해서 육신의 스승을 많이 두는데 영적 스승을 두지 않는데, 영적 멘토도 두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성참 스승 되셔서 성령께서 나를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심지어는 전도 현장에 가도 할 말을 생각나게 하시고, 도대체가 성령께 귀를 열지 않으니까요. 성령께서 끊임없이 내 마음에 내 생각에 말씀하고 계시는데 말씀이 안 들리고 귀가 닫혀있고 마음이 닫혀있고 스승이 없어요. 스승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예수님이 이런 표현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다시 너희에게 오리라 그랬죠. 여기서 고아는요, 대한민국에서는 부모를 잃은 자식을 고아다 그러죠. 유대사회에서는 스승을 잃은 자식을 고아다 그래요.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줘. 여러분은요, 스승이 많아야 돼요. 목사는 병이 하나 있습니다. 목사 안수받는 순간부터 스승이 없어져요. 바보입니다. 저는 올해 원단에도요, 김동국 목사님한테 또 머리 내밀고 기도받으러 갔습니다. 나 처음 봤네요. 목사님이 미안했는지. 나이가 오십이 훌쩍 넘었으니까요. 훌쩍 넘은, 그래도 참소망교회 당회장 목사인데 안수기도 받겠다 머리를 내미는 거 미안한지 당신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이러고 기도해 주더라고요. 손 얹고 안수해 주지. 이 안수 기름값이 얼마나 비싼데 해주지. 그래서 내가 손을 잡고 머리 올리다가 다 참았어. 내 생일 같은 손 잡고 내 머리 올려불거든요. 기도 욕심 때문에.
해년마다 손을 얹고 안수기도 해줬어요. 저는 지금도요 조용히 안 있죠. 목사님한테 씁니다. 어젯밤에도 유 목사님한테 카톡 보내려고요 정리를 딱 해놨어요. 주무시고 계실까 못 보내, 보낼 게 있어요. 뿐만 아닙니다. 친구입니다. 친구를 스승으로 둡니다. 목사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나 내라고 뭐 다 옳은 게 아니고 다 맞는 게 아니고 다 아는 게 아니니까요. 묻습니다. 우리 우리 교회 부교역자로 있다가 나가는 친구들, 목사님들, 그래도 나를 가까이 하고 묻고 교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아예 연락도 안 하는 인간도 있습니다. 놔둡니다. 그러나 진짜 여러분이 다른 것은 못해도 여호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 창조의 영, 부활의 영 되신 주의 성령께서 여러분의 스승 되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고 자꾸 들어야 돼요. 물어야 돼요. 자꾸 들으려고 기도원으로 가는 게 문제지. 여러분 마음의 양심에다가 하신 말씀을 들어야 돼요. 아들아 갱신해야 된다. 아들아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 아들아 성장해야 된다. 성장해야 돼요. 성장하지 않으죠. 자식이 태어났는데요 성장하지 않아 보세요. 미치는 거죠. 부모가. 십 년 지나고 이십 년도 마냥 생각이 어린아이고 키도 안 자라. 부모 가슴이 어쩌겠어요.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고 거듭나서 하나님 자녀가 됐는데 믿음이 안 자라. 자라더니 멈췄어. 보통 애매 인간이요. 하나님은 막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기다렸다가 막 감당할 은혜를 막 쏟아부어 주신 건데 말이야. 우리 교역자들, 간사들 새벽기도 좀 하니까 맛이 있을 겁니다. 맛이 있어요. 새벽기도 진짜 하죠. 형식적이 아니고 진짜죠. 맛이 있어요. 맛을 느낀 만큼 잘하거든요. 억지로 하죠. 죽습니다. 오히려 죽습니다. 잘하기는커녕. 하면서 맛을 느끼잖아요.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맛을 느끼잖아요. 잘합니다. 그러면서 어느새 여러분은 서밋의 자리에 서 있을 거예요. 영적 서밋의 자리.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축복하고 오늘 말씀을 맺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어떻습니까? 우리 아버지 같습니까? 세상 그 어떤 지혜자보다도 더 참 스승인 것 같습니까? 세상 그 어떤 멘토보다도 더 확실한 멘토고 가이드 같습니까? 세상에서 그 어떤 잘 나가던 육신, 나를 잘 도와준 육신의 부모 형제보다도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참 후견인 같습니까? 신앙생활 그리해야 돼.
그래야 돼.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은 하나님 메시지도 주시고. 아멘입니까? 엎드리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하늘 보좌 문을 여시고 축복하시고, 더 놀라운 거, 엎드리기만 하면 마귀가 알아서 도망가고 기도한 줄 알고. 누가 그런 나옵니까? 마틴 루터가 성경을 번역할 때 엎드리기, 사단이가 그렇게 방해하는데 엎드리기만 하면 기도한 줄 알고 미리 도망가는. 그때 나온 말입니다. 개하고 마귀는 엎드리면 도망간다. 개는 돌 줍는 자고 도망가고. 요즘 애완견들 모르지. 집에서 키우다 옛날 개들 말 안 듣으면 돌 주고 던져버리거든요. 이게 각인돼갖고요. 돌만 엎드리기만 하면 또 개가 알아서 도망가 버려. 마귀가 각인돼가지고요. 여러분이 엎드리기만 하면 도망가 버려야 돼요. 뭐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할 것도 없어. 엎드리기만 하면 알아서 도망가 버려. 집안에 도둑놈이 와 있는데 경찰이 사이렌 소리만 울려도 알아서 도망가 버려. 뭐 와서 뭐 경찰하고 씨름하고 막 닭싸움하고 그래갖고 될 일이 아니야. 사이렌 소리만 나도 알아서 도망가 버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그리 되면요 정말 즐겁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마귀에게 각인시켜야 돼요. 엎드리기만 하면 도망간다. 아멘입니까? 아멘 소리가 시원찮다. 고생하면서 메시지 했는데. 아멘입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원만하죠. 성도와의 관계도 원만합니다. 가정에서도 원만합니다. 직장에서도 원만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막 평안하지 않고 행복하지 않고 기쁘지 않죠. 여러분요, 괴로워서 잠 못 이루는 긴 밤도 있지만요, 너무 기쁜 나머지 잠 못 이루는 밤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기쁘죠. 잠 안 자도 행복합니다. 평안합니다. 힘납니다. 압니까? 압니까? 우리 교역자나 간사들은요, 잠 안 자면 괴로워 아프죠. 아침 새벽 네 시 반부터 일어나고 차량 운행하고 뭐 환기시키고 해야 되는데 그럴 겁니다. 나는 여러분이요, 진짜 하나님과 최고의 관계 누리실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분은 나의 참된 스승이십니다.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받은 말씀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그 은혜 가지고 일일이 운동에 주역으로 쓰임받도록, 또 하나님이 우리 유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셨어요. 진짜 이삼칠과 오천 종족 살리는 치유와 서밋의 문을 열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